대한항공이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삼십육 퍼센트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매출은 전년 대비 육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보통 기업의 영업이익이 감소하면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대한항공의 경우는 다릅니다. 먼저 코로나 사태로 봉쇄되었던 여객 사업이 다시 살아나고 치솟는 화물 운임료에 작년 영업이익이 비정상적으로 늘었기 때문인데요. 회사를 떠났던 조종사들과 승무원이 복직하고 운항편과 공항 인프라가 확충되면서 운영비용은 늘어난 만큼 영업이익이 줄었습니다. 이는 팬데믹 기간에 축소됐던 운영이 정상궤도에 들어서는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겪을 수밖에 없는 상황. 이익률로 따지면 삼십육 퍼센트가 하락했지만 올해 영업이익 규모가 사천육백팔십억 원을 기록한 만큼 수치상으로 나쁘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여러 호재가 두드러져 관계자들의 기대감이 높은데요. 여객 사업의 활성화, 아시아나 항공과의 합병 추진, 항공용 제트유 가격도 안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연 대한항공이 여러 기대 속에서 약진할 수 있을지 경제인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기업뉴스 홍순억입니다.